We're gonna say hello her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회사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아, 회사 소개라면 저희는 김해 의생명산업진흥원에서 왔고요.
네.
지금 커넥티드 의료기기 공동관이라고 꾸려놨는데 요거는 connected 의료산업 생태계 활성 촉진 사업이라는 내용으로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사업을 홍보를 하러 왔습니다.
네. 네네. 네네. So this is an association in South Korea to promote the better quality for ecosystems in South Korea. 혹시 정확하게 이제 가지고 계시는 솔루션이나 오늘 여기서 지금 나와 있는 사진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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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connected 의료산업 활성 촉진 사업은 한국 바이오 특화센터 협의회를 필두로 해가지고 요 주관기관을 필두로 해서 저희 김해 의생명산업진흥원하고 천안 한방병원하고 대구 테크노파크하고 이렇게 참여를 해가지고 각 기관의 역량을 다해가지고 산업 부흥을 위해서 기업 지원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저희 앞에 보면은 9개의 기업이 이렇게 포진되어 있는데 이 기업들을 모시고 현재 홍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Oh, that's amazing. So this is a joint association for all the connected organizations over here. And as you saw the poster and all the information over there, you can get additional information on that. And this was really great. 올해 이렇게 레하 홈케어에서 참가하게 되셔서 소감이 어떠실까요?
되게 뜻깊은 전시회에 참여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같이 참여한 기업들도 뭔가 성과를 가져갈 수 있는 뜻깊은 전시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설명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Hope you have a great day.